어, 강지안입니다. 오늘은 물결을 소개시켜 줄 텐데요. 여기 보세요. 물결이가 있죠? 저희 소은이네 집에서 받아온 거북이에요. 소은, 소은이가 겨울 동안 맡아달라고 했어요. 네. 여기 보시면 무늬가 십자가가 많이 있는 모양으로 있고요. 발, 몇 년 되지도 않은 아주 작은 녀석이에요. 다른 녀석도 있어요. 바로 이 녀석이에요. 파도라는, 파루라는 애인데요. 파도는 지금 카메라가 무서워서 나오질 않네요. 귀염둥이. 하여튼 이렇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 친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
안녕하세요, 행크입니다.
얘는 행크라고 나대는 오서원이라는 제 사촌이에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